이천십육 년 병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아 경북 각 지역에서는 다채로운 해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의성군 구봉산 봉의정에서 이천십육 년도 새해 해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의성군은 일 일 이천십육 년도 해맞이 행사를 열어 군민들과 함께 의성의 새로운 도약과 힘찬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또한 김주수 의성군수는 사 일 이천십육 년도 시무식을 가져 의와 예의 고장에 걸맞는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군정을 만드는 데 국민들의 참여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의성군이 지난 육 일 경주 송암의료재단과 국립요양병원 운영을 위한 위수탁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민간 투자 사업으로 건립된 의성군 국립요양병원은 병원 개원에 따른 안전시설 보완 및 장비 보강이 완료돼 앞으로 양한방 협진체제의 백오십 병상으로 개원 준비를 거쳐 오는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오 년간 의성군 국립요양병원을 위탁 운영하게 될 송암의료재단은 현재 경주시 소재 경주중앙병원과 남산요양병원을 운영하고 있으며 건강심사평가원에서 실시하는 적정성 평가에서 일 등급을 받은 요양병원으로 의성지역 노인 의료복지를 실천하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의성군과 성덕대학교 간의 관학협력 협약식이 십이 일 열렸습니다. 이번 협력 체결은 의성군이 국내 제이 호 말산업 특구지역으로 지정된 후 말산업을 축산 분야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고 특구지역 내에 특성화된 말산업 발전을 도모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의성군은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말산업 전문 인력 양성기관으로 지정된 국내 재활승마의 선두주자인 성덕대학교와 관학협력을 체결해 상호 교류 협력 강화로 양 기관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관학협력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의성군이 지난 구 일 이천십육 학년도 의성 향토 인재양성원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의성 향토 인재양성원은 이천칠 년부터 지역 우수 학생들의 외지 유출 방지와 농촌 지역 학생들에게 보다 수준 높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의성군 장학회가 추진하고 있는 향토 인재 육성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십오 년도부터 운영을 맡은 의성군 장학회는 유명 학원 출신 원장을 공모 채용해 학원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과목별 강사를 한 명씩 추가로 선발해 총 여섯 명의 강사가 수준별 강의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의성군이 십구 일 이천십육 년 중소기업 지원 시책 합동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는 자금, 보증, 알앤디, 수출 등 분야별 지원 시책 설명과 기업의 개별 상담을 통해 연초에 기업의 경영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중소기업진흥공단, 경북지식재산센터, 안동고용센터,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등 총 일곱 개의 유관기관이 참여했으며 기업인과 지원기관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정책 수요자의 만족도를 더욱 높였습니다.